샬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3장입니다. 히브리서의 옛 명칭은 히브리인들에게 라고 합니다. 표제어가 말하고 있듯이 이 서신의 주요 수신자는 1세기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당시 이들에게 닥친 상황은 환난과 핍박이 갈수록 심해지면서 이전에 익숙했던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는 마음과 또 세상과 타협하라는 유혹이 있었고, 개중에는 구원의 길에서 돌아서서 믿음으로부터 떨어질 위기에게도 처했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흔들리는 성도들이 진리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믿음의 도리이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성경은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너희가 다시 구약의 질서였던 모세에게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모세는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했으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집을 맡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으며 그분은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존귀한 분이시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의 고난과 대속의 의미는 무엇인지, 왜 주님은 그토록 하나님께 순종하셨던가, 이 모든 진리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봄으로써 이미 가진 복음을 새롭게 발견해 보라는 것입니다. 앞서 1장과 2장에서 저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궁극적인 계시이고 그가 사람의 모습으로 형제들과 같이 되어 고난을 당하셨듯이 시험받는 자를 능히 도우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들은 예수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도이며 만 백성의 죄를 속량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대제사장이라는 말씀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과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한 가족이 되었고 영원한 아버지의 안식에 들어가도록 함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을 자각하고 지금 주어진 이 고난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새롭게 예수를 깊이 생각함으로 예수님이 하셨듯이 성도된 너희도 인내와 헌신과 충성을 잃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저자는 옛적 출애굽 시대를 상기시키면서 구약의 시편 95편을 인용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세상에 살지만 또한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들로 하늘에 부름받은 성도들의 최종 목표, 종착지는 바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에 참여하는 것인데, 광야 같은 인생 가운데 나그네로 살면서 과거에 했던 실수를 또다시 되풀이하지 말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완고해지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과 죄를 정당화하려고 할 때 일어납니다. 사람이 죄의 유혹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스스로 만든 거짓을 정당화하기 위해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내고 자신이 옳다 고집스럽게 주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유혹에 넘어가는 그 바탕, 기저에 무엇이 있는가? 바로 눈에 보이는 현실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시급하고 고난은 더 힘들게 다가오는데 내가 이 신앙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서 닥친 문제가 다 해결이 될 것인가? 믿음으로만 산다는 것은 너무 비현실적이다 여겨지고 처음 시작할 때의 뜨거운 마음이 사라지면서 죄에 노출되어 무방비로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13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 말씀을 공동번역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성서에 오늘이라고 한 말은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이니 날마다 서로 격려해서 아무도 죄의 속임수에 넘어가 고집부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옛적 이스라엘 그 시대의 이야기는 신약의 독자들에게도 해당되었고 오늘날 이 서신을 읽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먼저 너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하라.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과 날마다 서로 격려하며 함께 가는 것이 옳은 방법이다. 특히 우리에게 이 두 번째 항목, 피차 권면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만남이 줄어들고 모두가 인터넷을 붙들고 있는 시대에 공동체성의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성도는 각자 그리스도와의 교제가 깊어지는 시간과 함께 서로 권면하는 공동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나 혼자 잘하면 되지 않을까? 아닙니다. 우리가 결코 홀로 믿음을 유지하기 힘들다는 것 우리 모두 동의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대에 스크럼을 짜고 함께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줌이나 톡, 1대1이든 정기적이든 비정기적 만남이든 피상적인 교제가 아니라 진실한 만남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살리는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셨는데 하나님의 집은 함께 지어지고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걱정할 것이 없는 것은 14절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삼아 그분의 뜻대로 마지막까지 그분 안에서 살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작정한 확실한 복음을 끝까지 붙들고 갈 때 우리가 고대하는 안식의 날이 장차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주시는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다시 새롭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